교복을 입고 3, 4, 5 모인 고등학생부터 군 복무 중인 군인, 정장을 입은 대학생들까지 치열해지는 취업 경쟁을 반영하듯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취업 박람회는 하루 10,000여 명 이상의 취업 준비생이 참석했습니다. 이렇듯 심각한 고용 절벽 앞에서 창업으로 이를 극복하는 청년들이 늘고 있습니다.
새로운 정부 들어오면서 창업 지원 사업과 홍보가 많이 되다 보니까는 일단은 문의도 많이 늘었지만은 좀 더 준비돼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.
올해 3월 한 달 동안 설립된 신설법인은 전년 같은 기간에 비해 16.3% 늘어났으며 특히 30세 미만 창업주의 신설법인은 올해 1분기 1,123개로 역대 최고치를 보였습니다.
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진짜로 원하는 쓸 수 있는 내시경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세상에 없던 것을 만들어서 이것을 사람들이 사용을 함으로써 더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고 이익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 싶어서 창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정부와 지자체에서도 신생기업과 예비 창업자들 등을 위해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수요자, 정말 창업가들한테 필요한 창업 프로그램들이 뭔가 고민하게 됐고, 그래서 이쪽 투자 쪽에 좀 더 집중해서 지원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.
또한 중소기업진흥공단은 매년 청년창업사관학교를 통해 창업의 전과정을 지원하고 한국도로공사는 고속도로 휴게소 매장 100곳을 창업을 희망하는 청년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.
단순히 도피처보다는 내가 이런 활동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익을 돌아갈 수 있는 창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정부와 지자체의 적극적인 지원책이 창업 코리아를 만들고 이를 통해 청년 실업을 해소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